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노타입니다. 자, 노타 오늘 약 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어요. 자, 윗꼬리까지 달린 상황이고, 이 보시면은 가장 두터운 매물대 이 하방 부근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사실 초반부터 시작해갖고 다시 말아 올리면서 거래량이 상승이 좀 나오기도 했었는데, 자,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그 다음에 투자 경고 받으면서 하락 추세로 좀 이어졌었죠. 자, 여기서 더 급등 나올 거라고 지금 기대하셨던 분들, 사실 여기 구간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고, 노타가 말씀드렸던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됨부터 제가 급락이 나왔다. 오늘마저도 좀 크게 실망했을 거예요. 자, 하락이 나와버렸으니까 십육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매도할 자리는 일단 아닙니다. 이 조정 길지 않을 거라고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지금 투매에 동참하시면 안 돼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급하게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 뭐 과해, 또 단기 과대 낙폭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뭐 기회로 삼을 수가 있어요. 거래량 없는 조정이 지금 연속으로 나왔다는 거는 지금 이거 신호 나온 겁니다. 자, 왜 그런 건지 우리 매매 동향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외국인들이 이제 갑작스럽게 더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외인 이탈로 빠진 부분이 있고 지금 여기서는 악재로 인한 부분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이런 재료나 호재가 나오고 있다. 지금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사실 클 수밖에 없고 초반부터도 강하게 집중 관심 받으면서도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이 흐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어떻게 좀 잡아야 될지까지 갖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봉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분봉 보시게 되면은 초반에 어땠어요? 자, 초반에 거의 따답을 가면서 고점 찍은 다음에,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면서, 자, 이 구간 세력들 밑으로 빠지면서 나갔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 빠져나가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개인들 흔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하락으로 시작됐을 때도 흔드는 부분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자, 하락 나왔을 때 거래량이 나왔나요? 아니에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전저점도 하나 한 번씩 이탈 이렇게 시키고 있죠. 근데 보시게 되면은, 자, 자, 어제 거부터 한번 볼게요. 이탈 시키고 나서 다시 올렸던 말이에요. 그리고선 다시 하락 나왔는데 이때 거래량이 있었나요? 아니죠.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으면서 계속 계단식으로 내려갔었어요. 사실 이런 거는 개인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빠져나갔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계속해서 수익을 봤었던 이 개인들을 털어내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밑에 최대한 밑에 바닥에서 물량을 모은 다음에 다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음봉을 만들면서 개인들을 자 억지로 털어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급락이 여기서도 이렇게 나온 갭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도하시는 거는 수익을 그냥 날리는 꼴이 되는 거예요. 노타는 말씀드렸잖아요. 오히려 재료가 나오고 있다고. 자, 보실게요. 자, 노타 자율주행차 엠에이엑스 얼라이언스 참여 에이아이 최적화 기술로 국가 경쟁력 강화라는 내용이 나와줬는데, 이 산업부 대한상의 주도 협의체에서 핵심 기술을 공급하면서 엘지전자, 에이치엘, 클레무브와 산자부 과제 수행을 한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열 개 분야 중에서 자율주행 분야가 현대차, 엘지, 현대모비스, 에이치엘, 클레무비, 만도 이런 앵커 기업이 중심이 되고, 노타는 에이아이 기술 기업 등이 참여해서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 에스디브이를 구현하기 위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공동 개발한다고 했습니다. 노타가 자, 어떤 기업이라고 했어요? 에이아이 모델 경량화 최적화 기술을 통해서 빠르게 어, 속도를 높여줄 수 있는 자, 이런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노타 다시 차트를 볼게요. 노타 같은 경우는 초반에 너무 좋았잖아요. 사실 뭐 거의 다섯 배 이상 나오게 되면서 시가총액 대비에 대해서 자, 시가총액도 계속해서 늘어났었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 정도로 이 고점 대비해서 좀 밑으로 내려오기도 했는데, 급하게 올라온 것만큼 여기서 딱지 받게 되니까, 투자 경고 딱지 받게 되니까 급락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된 거예요. 너무 급하게 올라온 것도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돈이 돌고 돈이 집중됐기 때문에 그렇고, 노타 조정이 여기서 더 크게 길게 이어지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사실 이 구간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최대한 더 크게 오르기 전에 눌러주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변동성이 여기서 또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 제대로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거 실시간으로 차트를 좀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돼요. 노타 목표가 사실 처음부터 자 여기 구간부터 이 고점 구간부터도 지금 나왔지만 목표가 정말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왜 그러냐면은 이 노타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재료와 기술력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이 분명히 충분히 반영될 건데, 거기다가 일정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 조정이 이루어지는 것도 맞잖아요. 지금 그동안에 많이 올랐었던 대형주 이런 주도 섹터들 위주로 그러니까 에이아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 많이 빠졌어요. 반도체 그리고 로봇 중심으로 빠졌었고, 미국 시장도 오늘도 좀 많이 빠졌다고 지금 여러분들 다 아시죠? 다 확인하셨을 텐데, 그러면은 이제 이 수급이 분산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 섹터 전환이 된다는 건데, 그동안에 오르지 않았던, 많이 오르지 않았던 중소형주 관련돼서 코스닥 쪽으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신규 상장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자금들이. 그래서 자 보시면 노타 정말 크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겁니다. 현재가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추가 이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 많으실 텐데, 자, 이 부분 제가 자세히 좀 보자면은 공모가 구천백 원이죠. 구천백 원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면서 자, 거의 오 일차까지 가면서 육만 오천삼백 원 고점까지 갔단 말이에요. 자, 엄청난 상승률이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하락 보였다, 다시 올렸다. 자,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거의 일곱 배까지도 올랐어요. 그런데 오후 들어서 급등락을 반복한 다음에 상승폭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윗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꽤 많으시단 말이에요. 급하게 오른 것만큼 희망도 더 컸는데 여기서 연속으로 하락이 이루어지니까 정신 없으시잖아요. 자, 불안하신 분들은 사실 초반에도 던지긴 했어요. 근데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이 사실 이게 물려 계신 분들이 문제란 말이죠. 근데 걱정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기회로 보고 다시 엄청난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자, 마지막까지 떨구면서 바닥 끝까지 오면은 매집해서 다시 올릴 거예요. 그리고 노타는 보호예수 풀리는 이 일정까지 잘 보셔야지 이런 전략을 일정으로 짜서 잘 맞출 수가 있어요. 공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 보시면은 노타 보호예수 기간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가 보호예수 이 물량 기간을 나타내는 건데 상장 후 십오 일하고 자, 일 개월을 좀 봐야 되겠죠. 자, 상장 후 십오 일에는 삼 퍼센트 정도가 나올 수 있고 상장 후 일 개월에는 일 퍼센트 정도, 일 점 육 퍼센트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상장 후 일 개월 여기도 십칠 점 이육 퍼센트가 나올 수가 있다. 풀리게 된다라고 하는데 대략적으로 한 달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풀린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요? 저렴한 가격대에서 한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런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외인들까지 전부 다 있어요. 우리는 상장하기 전부터 이런 물량을 모아온 세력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보호예수 물량 풀리는 것까지 이런 기간까지도 조심을 하면은 이 전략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뭐예요? 얘네들 남은 물량이 팔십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아까 한 달 만에 풀리는 물량이 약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빼게 되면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남게 되는데 남은 물량이 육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쉽게 큰 폭으로 빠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런 일정들을 이용해서 더 풀리기 전에 물량을 담아서 최고점 라인에서 팔고 다음 보호예수 물량 빠지고 나갈 때 같이 빠지고 나서 타점 잡아서 다시 맞춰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보호예수 일정에서도 충분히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노타가 어떤 기업이에요? 이런 지피티, 지피티도 아시죠? 고성능 에이아이 모델에 대해서 다양한 하드웨어를 빠르게 추론할 수 있는 네츠프레소를 개발한 기업인데, 자, 최적화를 통해서 처리 속도까지 충분히 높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가졌습니다. 거기다가 얘네들은 자, 엔비디아 협력사 노타라고 나왔는데 엔비디아랑 협력을 하고 있고 퀄컴까지도 이런 빅테크 기업까지도 같이 협업해갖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고 얘네들 기술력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삼성전자 내용 나와주죠. 자, 삼성, 엘지, 네이버, 카카오 모두 투자한 에이아이 업체가 노타란 얘기예요. 그만큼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기대를 하고 있고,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자, 에이알엠 거기다가 소니까지도 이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을 고객으로 이미 확보한 상황입니다. 투자까지 받은 다음에 여기 기업 고객으로까지 받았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이런 최적화 기술을 통해서 이 사업에도 이 외형적으로도 확장에 나서고 있는데, 그중에 중요한 거 제가 먼저도 설명 한번 들었었죠. 자, 에이아이 영상 관제 시장에 대해서 얘네들이 지금 독점을 하고 있다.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케이에스에이 이 지능형 씨씨티비 성능 인증까지 획득하면서 이미 두바이 교통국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지능형 교통 시스템으로 활용되고 있고, 이 국내에 대해서 처음으로 중동 정부기관으로 어, 납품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에이아이 솔루션 제품을. 자, 플랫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인데 매출이 어때요? 거의 열일곱 배 이상 성장이 되면서 올해 백사십오억 이상 매출을 올릴 걸로도 보고 있고, 자, 지금 여기서 투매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하락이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절대 투매에 동참하지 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하락에 대해서 우리는 역이용해야 된다. 이 조정 길지 않을 거니까 조정 이후에 바닥 잡히는 거 확인하고 저점 눌림목 제대로 본 다음에 물량 쓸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손실 보고 계신다, 윗구간에서 손실 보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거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보호예수 풀리는 아, 상장 후 십오 일하고 상장 후 한 달 이거를 잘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점 깨지 않고 계단식 하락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참 잘 지켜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자, 올라갈 구간은 일단은 많이 남았어요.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이런 변동성이 많기 때문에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같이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주주단톡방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 문자 문의를 주셔갖고 문자도 제가 알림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해야 될지, 신규 매수 대응해야 되는지, 이 매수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목표가까지 지금 갈 길이 멀어요. 일단 이 구간, 지금 이 구간에 집중해야 되겠죠. 일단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얼마 원까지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노타 관련된 재료 그리고 중요한 일정들까지 전부 공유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제가 우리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노타, 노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뭐 요구하거나 절대 이런 거 없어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변동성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서 오히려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구간마저도 어, 대응 제대로 해서 어, 구간 기준 세워서 좀 끝까지 수익 구간까지 끌고 가고 싶다. 자, 여기 맞은 손실까지 어, 수익으로 좀 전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오삼공 공공팔구 노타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답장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이 중요한 타점, 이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그냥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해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조 타점 알림, 종목명 디앤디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일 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고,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오오삼공 공공팔구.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오공 공공팔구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